안녕하세요. 주식하늘입니다. 이번 영상 카카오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포트 관리의 중요성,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마다 틈틈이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런 것들 자세하게 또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요. 그리고 제가 어제 카카오 영상에서 추천드린 우정바이오가 급등이 나왔어요. 그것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라고요. 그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우정바이오고요. 제가 어제 우정바이오를 10,000원에 추천을 드렸었어요. 10,000원에 추천을 드렸었을 때 오늘 저가가 9,990원이거든요. 만약에 제 영상을 보시고 대응을 하셨던 분들이라면은 36% 이상 모두 수익이 가능하셨을 텐데, 이것 같은 경우는 그냥 정해준 매수가에 들어가서 편안하게 단타가 가능했다. 사실 제가 이거 9,600원, 9,800원도 좋아 보이는데 10,000원에 들어가는 게 안 올 수도 있다. 그러니 10,000원에서 대응 되시는 분들만 해달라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랬을 때 30% 이상 수익이 가능했다. 정말 딱 저점에 걸쳐서 바로 오른 거죠. 이런 거 제가 카카오 영상에서 드렸어요. 여러분들 이거 지금 카카오 영상 보시듯이 저번 영상 보셨으면은 수익이 가능했었다, 이런 걸 드렸다라는 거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우정바이오 대응하신 분들 모두 수익 축하드리고요. 정말 잘하셨습니다. 수익 정말 축하드려요. 이것 같은 경우 이제 수익은 제가 항상 말했다시피 챙겨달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이게 여러분들 팔고 나서 더 가면 어떡하지? 수익인 게 중요한 거예요. 더 갈 수 있겠죠. 하지만 대응 되시는 선에서 내 거 챙기면서 그렇게 보도록 하는 게 좋겠다라는 거고, 단타는 단타로 끝내주세요. 그렇게 하시는 게 여러분들도 편해요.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오히려 이런 장에 단타 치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 그랬을 때 우정바이오로 제가 추천주를 드렸고 오늘 바로 수익이 이렇게 나와줬네요. 다행히. 정말 축하드립니다. 카카오 같은 경우도 중장기 포트잖아요. 이렇게 중장기 종목 하나, 그리고 단타도 이렇게 대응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포트를 약간 회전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중장기 종목은 어느 정도, 단기 종목은 어느 정도, 그렇게 대응을 해 나가셔야지 계좌가 이제 원활하게 운영이 될 거예요. 물론 이제 중장기는 큰 수익으로 가져가고, 단기 종목은 이제 짧게 짧게 끊어서 내 거 계속해서 용돈 챙기듯이 챙겨주는 전략, 그런 것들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단타 종목을 드리면서 과연 여러분들이 대응을 할 수 있을까? 왜냐면 시간에도 봐야 되고 장전에도 봐야 되고 봐야 될 게 많은데, 제가 드리면서도 엄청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어제.
그랬을 때 단타를 그래도 제가 제 욕심으로 드려봤는데 여러분들이 대응을 잘 하셨다, 이런 정보 난 할 수 있겠다 싶으면 좋아요로 저한테 시그널을 보내주세요. 그럼 저는 단타 종목을 계속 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카카오는 중장기로 보시고 나머지는 뭐 단기로 보시고, 그리고 카카오 말고도 뭐 2차전지, 바이오 뭐 이렇게 섹터별로도 여러분들이 포트 관리를 해주시는 게 중요하다. 그랬을 때 골고루 수익이 가능하잖아요. 제가 카카오 영상에서 제넥신도 추천을 드렸었어요. 12만원 밑에서부터 분할로 잘 매수를 해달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이랬을 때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매일 단타가 가능했다. 근데 오늘 급등 나오죠. 요런 거 어쨌든 여러분들 일정 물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요런 거 수익을 그냥 챙겨주시면 돼요. 이렇게 수익이 된다. 제넥신 같은 경우도 제가 12만원 밑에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만약 12만원에 잡으셨다고 하면 20% 이상 수익이 가능하셨다. 요것도 제가 카카오 영상에서 드렸다라는 거. 이거를 여러분 제가 저번 주에 드렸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12만원 밑에 드렸는데 요렇게 충분히 기회도 있었고 여러 번 단타도 가능했고, 요거 대응 안 되시면 그냥 가지고 계셨으면은 요렇게 급등 수익도 가능했다. 수익 챙겨주시면 돼요. 편안하게 이런 것들. 근데 이런 종목을 계속해서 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주는 종목들 잘 참고를 하셔서 포트 관리를 해주시면 좋아요. 카카오는 길게 보는 거니까 이미 큰 수익이고, 단타로도 단기적으로도 우정바이오 같은 거 대응하셨으면은 또 수익을 챙기실 수가 있잖아요. 그런 것들. 그래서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고, 우선 카카오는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것처럼 중장기 종목으로 좋기 때문에 신규 매수 안정적으로 가자. 안정적인 가격대에서 진입하는 게 좋을 것 같다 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고요. 21선 밑에가 좋고, 그랬을 때 35만원 부근이기는 한데 35만원도 나쁘지 않은 가격이지만 그 밑으로 분할로 잘 매수를 하셔가지고 평단을 좀 잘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30만원 초반대까지도 맞춰주시면 좀 좋지 않을까. 만약에 대응을 하신다고 하면은 35만원부터 차근차근 분할로 매수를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평단 관리만 잘 맞춰주신다면은 충분히 카카오 같은 경우는 더 좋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의견 계속해서 드려보고요. 어쨌든 평단 관리가 관건이에요. 중장기 종목도 어떤 종목도 평단이 낮으면 낮을수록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물론 물량으로 많이 이제 수익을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평단이 낮았을 때 비교적 높은 수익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그리고 평단 관리를 해주시면 리스크 관리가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여러분들이 잘 대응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카카오 같은 경우도 어차피 중장기 종목이기 때문에 여유를 가지고 한번 들어가 달라. 이렇게 쭉 밑으로 이제 분할로 천천히 분할. 꼭 분할 기억해 주셔야 하세요. 분할로. 그러니까 제가 조금밖에 못 잡았는데 날라갔어요. 수익인 게 중요한 거예요. 늘 말씀드리지만 수익인 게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대응을 해주시면 좋겠다. 그리고 카카오는 앞으로도 계속 이슈가 있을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매수점만 잘 잡아주면은 편안하게 여러분들 수익 가능하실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어제 제가 우정바이오 말고도 두 종목을 더 드렸었어요. 어제 제가 총 세 종목을 모두 단타 종목으로 드렸었거든요. MH 에탄올도 드렸었는데 MH 에탄올 같은 경우는 아침에 이거는 좀 분봉으로 보셔야 되는데 제가 아침에 드렸었고 아침에 추천주를 드렸었는데 빠지면서 아마 이렇게 5% 정도 빠졌다가 10% 이상 간 거거든요. 그래서 5%에서 자르셨으면은 5%에서 이제 자른 걸로 끝이고 만약에 버티셨으면은 5% 갔다가 10% 갔을 거예요. 그랬을 때 수익을 챙겨주셨어야 한다라는 거. 왜냐면은 수익은 챙겨야 내 거 된다. 올랐을 때 그냥 챙겨주셨어야 되는 거고 10%면은 여러분들 기회가 많았다. 10% 이상이면은 3%에서 잘랐어도 됐고 5%에서 잘랐어도 됐고. 근데 이런 거 여러분들 손절하셨다고 하더라도 손절도 잘하신 거예요. 리스크 관리 하셔야 되니까. 왜냐면 얘가 갈지 안 갈지 여러분들은 모르잖아요. 만약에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이 됐으면은 여러분들 매수가 정정해서 더 밑으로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근데 그게 안 됐기 때문에 그게 조금 아쉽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이너스 5%까지 내려갔기 때문에 그거를 자르셨으면 자른 대로 대응을 하신 거니까 잘하신 거고, 만약에 버티셨으면은 충분히 수익 구간이 나왔기 때문에 그거는 잘 챙겨주셨어야 된다. 10% 이상 급등이 나왔잖아요. 요런 부분들 잘 챙겨주셨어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또 하나 드린 게 제가 ECS를 드렸었어요. ECS도 이제 원격 근무 이제 관련주인데, 이게 ECS 같은 경우는 제가 4,000원 드렸었거든요. 그래서 매수가가 안 왔어요. 오늘 저점이 4,135원인데 이런 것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줌비디오가 이제 올랐잖아요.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같이 보셨으면 대응할 수 있었을 거다라는 거. 요것도 지금 21%까지 갔다가 조금 떨어지는데 요런 것도 여러분들이 잘 참고해서 보시면 좋죠. 그래서 그런 것들. 그리고 제가 어제 단타를 치는 게 낫고, 단타를 치려면 힘이 발생한 센 종목을 들어가라 라고 해서 이렇게 세 종목을 찍어드렸고, 음압병실 음압병실 관련해서 제가 종목을 다 알려드렸었어요. 그래서 요런 거는 여러분들 뭘 들어가도 사실 다 가능했던 거거든요. GH 신소재 같은 경우는 이제 요런 거는 말고 많이 오른 거 말고 이렇게 한 번 발생했을 때 그 힘이 이어지는 거지, 이렇게 세 번이나 올라갔을 때는 조금 힘이 이거는 조금 떨어진다고 봐야 돼요, 여러분들이. GH 신소재, 우정바이오, 그리고 뭐 오테, 그리고 또 시소워, 이게 새롭게 뜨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신성 ENG도 제가 언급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얘도 상한가 갔다가 지금 풀렸거든요. 그랬을 때 제가 뭐 우정바이오를 드렸지만 관련주도 여러분들이 만약에 체크를 하셨더라면 충분히 뭐 어떤 거든 대응을 하실 수 있었지 않겠나라는 거. 그래서 이런 거를 영상에서 계속 힌트를 얻어서 활용을 해주셔야 여러분들 계속해서 수익의 기회가 열린다는 거 잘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뭐 제네신이나 우정바이오나 다 제가 카카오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 보신 분들은 아마 제 추천주까지 다 확인을 하셨을 가능성이 높죠. 물론 새롭게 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대응을 계속 해주셔야 한다. 대응을 안 하시더라도 공부 차원에서 봐주시더라도 이런 것들을 제가 계속해서 영상에서 힌트를 드리고 있다라는 점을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단타 드리는 게 사실 부담스러웠어요. MH 에탄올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매수가를 정정을 못했잖아요. 매수가 정정을 했으면 여러분들 마이너스 5%까지 고생 안 하고 그냥 10%, 15% 편안하게 대응을 하셨을 수도 있겠지만 그런 점이 조금 아쉽기는 한데, 그래서 여러분들도 제 영상을 보시면서 약간 힌트를 잘 얻으셨고 대응이 잘 되셨다고 하시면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단타를 성공했다 그러면 단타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제가 이런 게 되는구나, 또 이런 걸 드릴 수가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지금 이 영상에서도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제가 한번 찾아보고 주말 동안 월요일날 뭐 단타로 들어갈 수 있는 종목이 있는지 그런 것들 한번 같이 살펴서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